안녕하십니까? 쏘가리에 미친 소덕후입니다. 이번 영상은 10월 17일 송어 루어 낚시입니다. 그에 앞서 16일 갑작스럽게 홍천 자라바위로 출조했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하니 8시가 지났고 토요일이다 보니 원투낚시 하시는 분들이 자리를 잡고 계셔서 던져야 할 곳에 던지지를 못해 저는 광을 쳤습니다. 기온이 7도여서 쉽지 않을 거라 예상은 했지만 손이 너무 시려워 감각이 없으니 바닥인지 느껴지지도 않았고 또 청태와 말풀이 많았습니다. 이 포인트는 돌무더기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어 빨간색 화살표 라인이 물골이 됩니다. 동출했던 동생이 20cm 두 마리를 잡았고 2시간 30분 동안 낚시를 하고 22시 30분에 릴리즈를 하고 철수를 했습니다. 10월 17일은 승안 낚시터로 송어 루어 낚시를 왔습니다.
오후 2시에도 방류가 있습니다.
오, 세 마리.
물고 있었어. 아, 네. 아, 빠졌다. 아, 치.
이제 승안 낚시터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승안 낚시터에는 샘물 유입구가 두 곳 있습니다. 수량이 적지만 서로 간섭이 없다는 가정하에 물이 흐르는 방향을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결국 빨간색 화살표 있는 곳이 다른 곳에 비해 용존산소량이 가장 풍부할 것입니다.
그래서 산소 요구량이 큰 무지개송어는 빨간색 화살표 부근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자리를 잡고 어디로 캐스팅을 해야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송어들이 상류 방향으로 이동하는 상황이라면 이런 그림이 될 것입니다. 물론 한 줄로 이동하지는 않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표현한 것일 뿐입니다. 만약 아래의 위치에 자리를 잡고 낚시터 가운데 쪽으로 캐스팅을 했다고 했을 때 송어들의 이동 방향을 가로질러 끊기 때문에 한두 마리의 입질을 받을 가능성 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이 위치에 자리를 잡고 캐스팅을 하게 되면 송어들의 이동 경로상의 채비가 계속 머물기 때문에 입질 받을 확률이 월등히 높아집니다. 실제로 물은 이렇게 흐릅니다. 그리고 송어는 회유성 어종입니다. 상류 방향을 보면서 가장자리 벽을 타고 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자리를 잡았다면 이 방향으로 캐스팅을 해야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날씨가 맑은 날의 경우 그늘이 지는 곳에 있는 송어들이 루어에 대한 예민함이 덜한 것 같습니다. 무지개송어는 이동 경로, 유형 수심층, 반응하는 루어 색깔, 루어 운용 속도 네 가지만 파악하면 즐겁게 낚시할 수 있는 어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심층은 수온이 낮아질수록 바닥에 가라앉고 물색이 탁해질수록 바닥에 가라앉습니다. 루어 운용 속도도 수온이 낮아질수록 천천히 운용하면 됩니다. 이날은 물색도 탁하고 급격하게 수온이 떨어져서 루어를 바닥에서 아주 천천히 움직일 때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흰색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참고하셔서 손맛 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